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 아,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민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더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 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불효는 부모보다 먼저 죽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부모보다 자식이 먼저 죽게 되면 그 무덤에 비석도 세우지 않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자녀가 부모보다 먼저 죽는 것보다 더 큰 불효가 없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부모된 입장에서 자녀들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물론 좋은 대학에 합격하고 좋은 직장에 합격하고 또 용돈도 많이 가져다 주면 물론 그것들도 좋겠지만 진정한 부모의 마음은 자녀들이 건강하게만 자라준다면 그리고 자녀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면 나에게 무언가를 해주지 않아도 그것만으로 행복을 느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자녀가 자신보다 먼저 죽는다면 그 자녀가 아무리 대단한 업적을 남긴 자녀라 할지라도, 이 땅에 아무리 많은 것들을 남겨놓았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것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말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의 아들인 압살롬의 죽음을 놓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이전의 사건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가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결과는 다윗의 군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도망을 하던 길에 자신이 그토록 자랑하던, 자신이 그렇게 영광스럽게 여기던 그 풍성한 머리칼 때문에 상수리 나무에 걸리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아히마아스와 구스 사람이 다윗에게 전달하였습니다. 아히마아스는 이 기쁜 전쟁의 소식을 그 누구보다도 먼저 자신이 이 다윗 왕에게 전달하길 원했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의 소식보다 더 큰 기쁨의 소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압살롬의 이 사망 소식을 듣고 슬퍼하였습니다. 사실 이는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너무나도 이해가 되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자녀가 잘못하였다 하더라도 그 자녀가 죽는 것을 원하는 부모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다윗의 고백처럼 자, 가능하다면 차라리 자신이 죽게, 죽는 것이 낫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윗의 상황과 위치를 생각해 보면 이는 단순히 그렇게만 생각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은 압살롬과의 전쟁에서의 승리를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다라는 것은 단지 국가의 영토가 넓어지고 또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 그 이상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전쟁에서 패배한다라는 것은 단지 자신들의 영토를 조금 잃고 어떤 배상을 해줘야 되는 문제를 넘어서 모든 것을 잃게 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자신들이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이 이 바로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의 경우에는 현대전의 경우에는 먼 거리에서 미사일로 적군의 주요 시설을 파괴하기도 하고 또 특수부대원들이 상대방 주요 인물들을 암살하기도 해서 이 민간인들의 피해가 최소화하도록 이 현대 전쟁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오늘날에도 이 전쟁은 많은 것을 빼앗고 많은 것을 파괴한다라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과거의 이 재래식 전쟁은 이보다 훨씬 더 극단적인 형태의 전쟁의 모습이었습니다. 전쟁에 참여하면 얼마나 참혹하고 끔찍한 모습들을 마주하게 됩니까? 코에는 피비린내가 진동하고 눈앞에서는 그 참담한 현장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의 승리 소식은 그 어떤 소식보다 더 기쁜 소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다윗의 슬픔으로 인해 이 기쁜 소식이 그 기쁜 소식으로 누리지 못하게 되고 오히려 백성들은 슬퍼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삼 절에서 묘사하고 있는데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으로 들어가니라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전쟁에서 패배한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전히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감정으로만 계속해서 슬퍼하는 모습을 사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다윗은 자신의 얼굴을 가리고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계속해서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밧세바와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죽었을 때와는 사뭇 다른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다윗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그 자녀가 죽기 전에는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이 아이를 혹시 살려주실까 하여 금식하고 슬피 울며 밤새도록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오히려 죽자 다윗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오히려 초연한 모습을 보여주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신하들이 굉장히 이상하게 여겼다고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다윗은 아이가 죽기 전에는 금식하고 슬피 울며 밤새도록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죽은 이후에는 오히려 이토록 초연한 모습을 어떻게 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까? 사실 다윗도 이 아이가 부끄러워서 숨기고 싶었던 것입니까?
밧세바와 부적절한 관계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계속해서 자라난다면 자신의 죄가 드러날까 부담스러웠던 것입니까? 아니면 다윗은 부성애가 없었던 것입니까? 이 모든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고 하나님께서 계획 이루어 가시는 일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이의 죽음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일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 아이의 죽음 앞에 개인적인 슬픔을 계속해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초연한 모습을 보이며 옷을 입고 일어나 왕궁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부성애가 없어서도, 이 아이가 부끄러워서도, 자신의 죄를 감추고 싶어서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의 이 모습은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보여주었던 이 모습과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오 절에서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압살롬의 죽음으로 슬퍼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본 요압은 다윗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첫 번째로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고 있는 이 다윗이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다윗을 위해 전쟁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을 위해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서 싸웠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 절에서도 그의 모습을 이렇게 모습 묘사하는데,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만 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생명보다 다윗의 생명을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심지어 자신들의 만 명의 생명보다 이 왕의 한 명의 목숨이 더 귀하다고 여기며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은 정말로 자신들의 마음을 다해서 자신들의 생명을 걸고 다윗을 위해서 싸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그토록 슬퍼하는 이 다윗 왕의 모습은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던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압은 육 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고 있는 다윗에게 두 번째로 차라리 이 전쟁에서 패배하는 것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인상을 보이는 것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에서 왕이 마음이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압살롬이 죽는 것보다 차라리 자신이 죽는 것이 나았을 것이라고 통곡했기 때문입니다. 요압은 이 점을 지적하며 다윗 왕을 책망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은 칠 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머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심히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 이 백성들을 더 이상 부끄럽게 만들지 말라고 이야기할 것과 차라리 이 전쟁에서 패배하는 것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인상을 보이고 있는 이 요압, 다윗을 향해 요압은 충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압 본문에서 보여준 이 요압의 말은 정말로 다윗에게 필요한 적절한 조언이었습니다. 요압의 말처럼 다윗이 계속해서 자신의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였다면 그의 말처럼 이제까지 다윗이 당했던 그 어떤 화보다 더 큰 화가 다윗 왕에게 임해, 임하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외부의 공격은, 외부의 문제는 얼마든지 이겨나갈 수 있지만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은 앞으로 그에게 더 큰 어려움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다윗은 요압의 말을 듣고 그제서야 자리에서 일어나 백성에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지나친 부담처럼 다가올지도 다가오고 다가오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가 다윗과 같은 위치에 오르게 된다면 우리는 자녀들의 죽음에 대해서도 마음대로 슬퍼하지 못하는가 하는 의문이 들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무릇 내게 나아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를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기독교인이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인간적인 관계도 다 끊어내고 우리들의 감정까지도 어떻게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감정을 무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전도서 삼 장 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들의 감정이 적절하게 표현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요압에게 책망을 들었던 그 이유, 그리고 성경이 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그 이유가 다윗이 자신의 아들의 죽음에 슬퍼했다는 그 자체를 책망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이 단순히 자신의 아들이 어떠한 사고 때문에 갑자기 죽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자신을 향해 반역을 일으켰고 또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이 전쟁에 참여했던 백성들이 있다라는 것은 다윗을 기억하여야 했습니다. 그가 만약에 이 사건에 대해서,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 들어가서 골방에서 계속해서 슬퍼하였다면 과연 그를 누가 책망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만 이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애곡하고 통곡하였다면 그래도 하나님이 그를 책망하셨겠습니까? 다윗의 행동이 이 요압에 의해서 책망을 받은 것은, 그리고 성경이 이에 대해서 다윗의 잘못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다윗이 그가 자신의 위치를 망각하고 자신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워준 이 백성들을 부끄럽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다윗이 잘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감정만을 앞세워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슬픔을 표현하여 이 백성들에게 근심을 안겨준 것을 하나님은 요압을 통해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위치와 상황, 그리고 이 공동체의 환경을 전혀 고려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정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감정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솔직하게 쏟아내는 것은 하나님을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어떠한 말도 우리들의 솔직한 감정을 하나님은 우리들의 감정을 다 받아주십니다. 오히려 사람들 앞에서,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우리들의 슬픔과 불만과 기쁨을 더 표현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이것들을 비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불평을 쏟아내는 것은 우리들의 입술을 더럽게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거지만, 우리들의 불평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것은 우리가 그것도 기도라고 하나님은 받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감정을 아무렇게나 표출하여 우리들의 표정을 통해 우리들의 행동을 통해 그것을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든다면, 그리고 그것이 심지어 한 개인을 넘어 한 나라의 왕이자 리더이자 목자이자 목회자라면, 그래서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이 공동체의 환경을 어렵게 만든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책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목동방주교회 성도님들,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는 이 다윗의 개인의 마음을 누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까? 누가 그것을 책망할 수 있겠습니까? 자식을 잃은 부모의 마음을 누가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보여주었던 이 모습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아이가 죽었을 때 부성애가 없어서 슬퍼하지 않았던 것도, 자신의 죄로 인해서 태어난 이 아이가 부끄러워서도 그 슬퍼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압살롬이 죽은 이 상황이 다윗 자신에게는 너무나도 슬프고 받아들이기가 힘들지만, 그래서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았겠다라는 드는 마음이 너무나도 당연할 수 있지만, 그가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보여주었던 이 모습처럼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이 공동체의 상황을 고려하여 슬픔에 대해서는 하나님께만 쏟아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는 자신의 이 슬픈 마음을 감추고 자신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준 이 군사들, 백성들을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여 이 승리의 기쁜 소식을 함께 누렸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감정을 아무렇게나 쏟아내고 아무렇게나 화를 내고 아무렇게나 슬픔을 표현하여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들 가운데 우리들의 마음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들의 감정을 잘 쏟아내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하여 상황과 환경에 따라 그 맞는 모습을 보여 우리들의 삶의 모든 순간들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는 오늘 하루를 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